트바로티 김호중과 가수 안성훈이 컬투쇼에 동반 출격한다. 한 방송 관계자에 따르면 김호중, 안성훈은 오는 유월 이십삼일 방송되는 에스비에스 파워 에프엠 두 시 탈출 컬투쇼에 함께 출연한다. 김호중은 컬투쇼에서 이십일 발매 예정인 신곡 할머니를 최초 공개할 예정이다. 할머니는 유년 시절 할머니와 살던 시절의 그리움을 담은 내용으로 김호중 정규 앨범의 시작을 알리는 곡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다. 안성훈 역시 최근 발매한 공주님을 선보인다. 공주님은 안성훈의 감성 보컬과 화려한 스트링이 돋보이는 곡으로 귀에 쏙쏙 박히는 가사와 중독성 있는 멜로디로 사랑받고 있다. 이. 블락비 박경 측 검찰 송치 예정 확인, 성실히 수사 임할 것. 소속사 케이큐엔터테인먼트 측이 그룹 블락비 멤버 박경의 검찰 송치와 관련 공식 입장을 전했다. 소속사 케이큐엔터테인먼트 측은 십칠일 오후 티비데일리에 금일 보도된 바와 같이 경찰 측의 박경에 대한 검찰 송치 예정 사실을 확인했다. 향후 검찰의 조사 절차에 따라 수사에 성실히 협조하겠다고 밝혔다. 앞서 같은 날 한 매체는 서울 성동경찰서가 박경을 정보통신망법상 허위사실 적시에 의한 명예훼손 혐의로 불구속 기소 의견으로 송치할 방침이라고 보도했다. 보도에 따르면 박경의 조사는 늦어도 다음 주중으로 마무리될 예정이다. 지난해 십일월 박경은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바이브처럼 송하예처럼 임재현처럼 전상근처럼 장덕철처럼 황인욱처럼 사재기 좀 하고 싶다는 글을 게재하며 음원 사재기 의혹을 제기한 바 있다. 해당 에스엔에스 글에 언급된 가수들은 모두 사재기 의혹을 부인한 상태다.